안녕하세요. 편안한 생활을 위한 아이템을 소개드리는 오늘 뭐살림입니다. 침대에 눕기는 싫고 딱딱한 의자에 앉기도 싫고 어딘가에 편안하게 기대어 쉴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본 적 있으시죠? 바로 그 완벽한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리브맘 달콤 빈백 쇼파. 지금부터 이 제품을 꼭 사야 하는 여섯 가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 깜짝 혜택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완벽한 휴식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침대처럼 완전히 눕지도 않고 의자처럼 꼿꼿이 앉지도 않는 그 애매하지만 완벽한 자세. 몸을 자연스럽게 기댈 수 있어서 진짜 편안한 휴식이 가능해요. 두 번째, 앉는 순간 편안함이 확 느껴집니다. 패브릭 소재라 촉감이 부드럽고 몸을 포근하게 감싸줘서 몇 시간을 앉아 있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세 번째, 실사용 크기가 딱 좋아요. 가로 구십, 세로 백이십, 높이 팔십 센티미터. 혼자서 티비 보거나 책 읽거나 게임할 때 완벽한 사이즈입니다. 네 번째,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요. 스툴이나 별도 테이블 없이도 이것 하나로 충분하고 특히 원룸이나 작은 거실에서도 공간이 훨씬 넓어 보입니다. 다섯 번째, 가격 메리트가 엄청나요. 원래 십이만 구천 원인데 무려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구만 구천 원, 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 퀄리티를 누릴 수 있어요. 여섯 번째, 로켓 배송으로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받아볼 수 있어요. 당장 이번 주말부터 집에서 완벽한 힐링 타임이 가능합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구만 구천 원으로 완벽한 휴식 자세, 극강의 편안함, 딱 맞는 사이즈, 공간 효율성, 빠른 배송, 그리고 캐시백까지. 지금 주문하면 내일은 여러분 집이 완전히 다른 휴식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그런데 이 할인가는 언제까지 유지될지 모르거든요. 망설이시는 동안 가격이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오늘 주문하면 내일은 완벽한 힐링존 완성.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뭐살림이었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